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다.
까불어. 야. 오. 피오라 대 신지드 판인데 상체가 3AP. 허허, 곤란하네. 근데 다행히 bottom이 쓰레쉬 징크스라 괜찮다. 아, overfarming 스타트도 못하고 피오라라. 일단 라인 땡깁시다. 피오라가 여기서 저 1레벨일 때 견제하려고 앞으로 나오면은 이 찍고 넘겨서 타워로 넘겨버릴 거라서.
잘 들린다.
오, 잘해 잘해.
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프리징을 해버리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고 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집 갔다 왔을 때 상대가 집을 안 가면은 아이템 비싼 거 들고 있는 거 이용해서 딜교 걸어주셔서 이득 보시면 돼요. 근데 피오라는 솔킬을 한번 땄다고 해서 뭐 이길 수 있거나 그런 상대가 아니라서 응수 한번 잘못 막히는 순간 6렙 이후부터는 그냥 계속 킬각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피오라가 잘하는 피오라면. 그래서 최대한 그냥 넘기게 안 쓰고 파밍해주는 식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. 아니면 라인이 진짜 많이 쌓여있을 때나 이렇게 라인 밀릴 때가 살짝 위험하거든요. 당겨질 때는 그냥 받아먹으면 되는데 밀릴 때는 프리징 당할 위험성도 있어서.
좀 아플 거야.
잘 들린다.
이렇게 딜 한번 잘 해주고 라인 푸시하고 다시 집타임 잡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포골이 근데 이거 나갈라나? 한 라인 더 밀어줘도 될 것 같네요, 이거는. 아, 아깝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카직스 탈만 했는데. 카직스 방금 데리고 갔으면은 진짜 개이득 보는 건데
시간이 다 돼가는군.
포골 욕심내다가 죽었네요. 아, 카직스 top 진짜 많이 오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카직스가 와서 맵차나네 이거.
좀 아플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고 있다.
닌탑 사서 다시 라인전 합시다. 아니 근데 신지드 피오라고도 뭐 원래 신지드 쪽 정글이 많이 와주고 피오라 쪽 정글이 방치하다가 대부분 게임이 터지는데 반대로 쟤는 피오라 쪽 정글이 top을 계속 오네.
석, 둘, 석. 다 돼가는군.
제압되었습니다.
까불어.
제압되었습니다.
카직스한테 벅스 성공? 아는 것 같은데?
깜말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징크스 언제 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들린다.
왜 아리 어떻게 살았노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씨발, 랜턴 안 터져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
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.
Top 막으러 가보자, 가보자. 이래?
잘 들린다.
아, 플래시 아까운데.
섞을까 말까. 그것이 문제로다.
야야야야. 오! 미쳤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사랑해. 쓰레쉬 때문에 살았네. 오, 쉣. 딜 뭐야? 안 되지, 이 녀석아. 나도 정글 있다고.
잘 들린다.
<laughs> 피오라 도란 6개 오픈해버렸어요. 도란 6개여도 1대1 왜 질 것 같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있을 것 같지 않아? 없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쓰레쉬.
미쳐 날
그래도 피오라 상대로 솔킬도 따고 갱승도 내고 기분이 좋네요, 이 판. 아, 님, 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막을 수 없.
죄송합니다, 형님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거 또 돌아?
제압되었습니다.
잠깐만, 아니 사일 쿨 뭐야? 미쳤네 그냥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게임 이겨서 그냥 사일하고 1대1 놀려 했는데 쿨이 W가 또 도네요. 저거 쿨 몇 초지? 아, 5초 같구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따라라. 빨리 끝내줘.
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끌리기 싫어서 여기 다 모여있는 거 보소. 지지.
승리.